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파이썬 중첩된 리스트 컴프리헨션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 저번 시간에 중첩된 리스트 컴프리헨션을 다뤘었는데요. 이번 시간에도 중첩된 리스트 컴프리헨션의 좀 더 복잡한 예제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과 같이 이중으로 된 리스트 형태의 변수가 정의되어 있고요. 이 변수에 지금 보면 이렇게 하나의 아웃풋이 되겠죠. 이 for에 걸리는, 그리고 또 이렇게 하나의 아웃풋이 되어 있는 리스트 컴프리헨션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거를 다음과 같이 이게 요거였다 라고 하면은 요거는 다음과 같이 해석됐다. 그리고 이거를 더 한번 풀어서 해석을 하면은 다음과 같이 해석된다인데, 먼저 아래부터 보도록 합시다. 먼저 이 바깥에 있는 게 요 가장 첫 번째로 수행이 되고, 그 다음에 네 번이 돌아야겠죠. I가 0부터 3까지. 그 의미는 0, 1, 2, 3 요 항목 순으로 움직일 것입니다. 그 다음으로 매트릭스, 현재 여기 있는 매트릭스라는 변수의 row, 이게 이제 row죠. 이 row를 이제 transpose 했다는 거는 반전시켰다라는 의미가 있거든요. 이걸 반전시켜서 1, 이제 row에 i번째면 i가 현재 0이니까 0번째를 갖고 와서 0번째 갖고 오고, 그럼 1이죠. 그리고 그 다음 row에 0번째 갖고 오고 1, 5, 그 다음에 0번째 갖고 오고 1, 5, 9가 되겠죠. 그렇게 해서 하나의 그 row에 1, 5, 9라는 리스트를 만들겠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. 그리고 transposed의 그 리스트를 추가하겠다. 그렇게 해서 한 바퀴 돌고, 그럼 i가 1이 되겠죠. 그 다음에 2, 6, 10, 그 다음 3, 7, 11, 4, 8, 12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럼 이 형태를 다음과 같이 표현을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이 형태를 좀 더 간결하게 위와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이것이 중첩된 리스트 컴프리헨션입니다.